어, 얼굴 진짜 많이 부었다. 일 층. 어, 햇살 좋다.
아, 예쁘다. 노래 놨어.
와, 종류가 진짜 많다.
오늘 언제
아침 원래 안 먹는다 하지 않았어요?
계속 말했어, 엄마. <laughs> 면을 안 가져왔어, 미라? 그게 내 입맛. 빵 못 먹게.
어?
먹으려고. 가져올라 했는데 전화가 없어. 포도주.
안 됩니다. 두 번째 나의 식단. 살, 이거 계란 스프레드. 쪽파 크림치즈야.
빵 데피는 거야.
항정 때문에.
엄마도 뭐 있어. 엄마 너란데 먹을게.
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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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엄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섯 그릇 먹어. 또 왜 저렇게 문지르는 거지?
선곡 너무 좋죠? 오늘은 이틀 날, 이틀째고요. 엄마는 어제 모자를 써보고 얼큰이를 깨닫고 오늘은 반묶음에 선글라스를 머리에 올려봤어요.
거기 가다가 좀 괜찮은 데 있으면
우와, 우와. 난 너를 원해. 오, 잘한다. <laughs> 와, 와, 와. 와, 와, 진짜 잘해. 엄마 진짜 멋있어. 마이클 잭슨 저리 가라야. 와, 와, 와. <laughs>
음, 날씨 좋다.
물대 오면은
나에게만
나타나 나 이씨 동영상 찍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어? 어디서 받으라 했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딱 속았수다 그럽니다. 잘 기억해 두셨다가 내리실 때 저한테 뭐라고요?
아. 폭삭 속았수다.
복 받으실 겁니다.
곰발바닥. 아, 이렇게 됐네.
자, 수분크림 책이 하나 더 있어요. 골다공증
골다공증이 맞겠다. 이거 얘기하자.
어, 부담스럽겠다.
자, 목만 살짝 살짝만 쳐다봐요. 자, 목만 살짝 좀 뻗어봐요, 쳐다보시고. 자, 이렇게 이쪽 한번 해보시고. 밑으로 살짝 쳐다보게요. 자, 앞에 큰 하트. 이게 사진 보면 더 깜짝 놀라요. 자, 양쪽 볼하트. 자, 가슴 양쪽 가져봅시다.
이거 타고 있어요. 안녕. 테우 타고 있어요. 똑같이 생겼네.
쓰레기를 줍는 것 같아. 아니면 얘가 아, 못 골라고.
꼴라고. 어때? 아, 귀여워. 저 왜 딱 좀 해. 죽겠네 그러다가. 지금은 제주 민속촌 가는 길이에요. 쇠소깍에서 나왔는데 이거 역주. 어머머머머.
깜짝 놀랐네.
어머머머머. 노래 무섭구만.
우산 조금 내려봐.
어, 여기에요. 여기 있는데 우리는 음, 어디로 갈래요?
드라마 세트장 쪽으로 갈까요? 안 바퀴 돈 자리 치고. 새로 나온 거 치고.
<laughs> 그게 무슨 들어간 거야?
오. 뭐야?
뭐라고 쓰신 거예요?
타라고? <laughs> 못하라건데?
어. 세 개나 쓰셨어?
얘 이름이 뭐야?
얼파박이요.
색깔 예쁘다. 통한집 간대로 왔죠.
잘라가 나오네.
똑같아요.
우였대. 맞아. 소스. 내가 아까 문자 보냈는데. 영상이 하네 정말. 너무 웃기네.
칼국수 하나, 죽 하나, 돈가스 하나, 음료수 하나 드렸어요.
뭐? 안 나와?
없다고. 뚱뚱 있잖아, 그지? 맛이?
귀여워.
내 다리가 나온다.
어, 쉬고 싶죠?
고소해.
뭐해?
<laughs> 없나 봐.
빵이 찔.
사진 거기는.
엄마 진짜 맛있나 보네.
제주도의 귤 맛은 어떤지. 아, 한라봉이다 이거. 엄마 제주도의 한라봉 맛 먹어봐. 시지?
진짜 맛있어.
안 셔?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렇게 생겼대. 귀엽지?
아, 밑에는 있고.
응.
우리가 나온다.
뭐지?
물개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맞아?
제주도 물개 안 나오는데?
동영상. 상태. 이란 못 보겠다. 상태가 있는데.
어, 저 분화구랑 되게 예쁘다.
귀여워.
네, 여기 앞쪽 보시고요. 핸드폰 번호 누르시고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길을 비켜라. 오렌지가 나가신다. 여기. 응. 열어주세요. 아, 세 명 방은 다 계속 끝방인가 보네.
응, 커야 되니까. 따라라라. 여기 몇 성급이야, 여기?
급 없던데?
여기 이름 뭐야?
성산 뭐야?
성산 마리나였지. 어? 거기?
텔레파시 통하는 사람이 같이 자는 거야.
가위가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둘이 같이 나가면 되겠네.
티디. 엄마 티셔츠, 언니 바지. 성산은 약간 또 마을버스. 저긴 약간.
소금이나 와사비 이런 거 드시면 되게 고소해요.
그냥 못 먹으냐? 근데 딱히 살 거 없잖아.
파전이 안 먹어? 여기다 줘.
저기요.
감사합니다.
아니, 거기
잘 먹었습니다. 더블더블 슬러시 먹을래.
그러니까 바코드 전환되다가.
그래, 내가 준 거.
그래.
붙이고 자는 거.
근데 나는 이거 떼야 되는 줄 알고 안 뗐어.
이거야. 이거잖아. 이거 줬잖아. 이런 거.
그러니까 나는 안 뗐다고. 그러니까 아침에 나가 뗐다고. 아, 안.
얼굴이 왜 저래?